새옴님 죄송해요. 이거 기껏 만들었는데 안 드시는 건가요? 와, 진짜 새옴님 쩐다. 어쩜 좋아 진짜로. 아니에요. 먹을게요. 그게 옴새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발 붓기는 아까보다는 조금? 근데 아직 부어있는 게 좀 보이긴 해, 진짜 겉으로. 대체 뭐 때문에 갑자기 인대가 부은 건지 진짜 모르겠는데 가장 유력한 후보가 링피트긴 해요. 의사 선생님께서 그걸 물어보셨어. 혹시 최근에 갑자기 과격하게 운동하신 게 있냐? 아니요. 그게 난 그렇게 과격하진 않았잖아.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이제 초음파를 해봤어. 엄지발가락을 드는 인대가 부었대. 그래가지고 충격파하고 물리치료를 <laughs> 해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충격파라고 하길래 아, 그렇구나. 물리치료처럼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 싶었거든? 근데 <laughs> 충격파하는 그 장비가 무섭더라고. 근데 이제 간호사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거를 막 끼우시더니 뭐 막 바르시는 거야. 그래서 좀 아플 거래. <laughs> 어라? 아프다고? 어라, 이상하다. 이걸로 내 발등에다가 딱 대셨단 말이야. 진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근데 충격파가 딱 대고 쓱 하면은 여기에 약간 안쪽 근육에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 진짜 딱 그런 느낌인 거야. 근데 1단계 처음에 했을 때는 이제 별 느낌이 없었어. 좀 뭐 느낌이 있냐고 그러시길래 아, 아니요 이랬는데 2단계를 올리셨단 말이야. 와, 확 오는 거야. 진짜 무슨 여기서 다다다다다다다 계속 중간중간에 전기 막 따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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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치겠냐고. 일단 참았어. 이제 간호사분께서 하시는 말이 이렇게 계속 참다 보면은 어지러울 수가 있다. 만약에 1에서 10까지의 고통이 있을 때 7에서 8 정도의 고통이면은 이제 그 정도 참아야 되는데 어느 정도냐? 8, 9. 그래서 한 칸 줄여주셨어. 한 칸 줄여주셨는데 발등이 여기 이 부분을 지나가는데 이 부분 지나갈 때마다 진짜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3일 후에 또 와서 거의 총 5번 정도를 받아야 된대. 하, 말도 안 된다. 이거를 내가 다시 와야 되나 <laughs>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근데 그분께서 딱 그 말을 하시더라고. 아, 이거 처음에 진짜 많이 아프게 느끼신 분들은 첫날 하루 오고 다음날 안 오시더라. 와, 그 말 딱 하시는데 야, 너무 찔리는 거야. 나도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 아, 오늘만 받고 다음에 안 와야지. <laughs> 진짜 이미 내가 안 올 것 같은 그걸 느꼈나 봐. <laughs> 이제 그러고 끝난 줄 알았는데 물리치료가 이제 있대. 그래서 아, 네 하고 이제 갔지. 가가지고 이제 물리치료를 받는데 이거를 하는데 처음에 막 충격파를 워낙 아프게 맞아가지고 처음에 약간 되게 진짜 약하게 해주셨단 말이야. 이러고 이제 끝나고 나서 간호사분이 들어오셨는데 난 이제 그러고 끝인 줄 알았거든요. 롱패딩 주섬주섬 챙기고 나왔어. 이제 왼쪽으로 갈라 했는데 갑자기 오른쪽에서 여기로 오셔야 된다고. 네 하고 갔지. 갔는데 이 이번엔 또 이거를 하는 거야. 근데 이거 처음 딱 뗐을 때 이거 보여요, 자국? 이게 4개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난 거야. 그래서 너무 쪽팔린 거야. <laughs> 퉁퉁 부은 상태에서 저거를 또 붙이고 있었으니. 치료 다 끝내고 수납하러 가야 되잖아요. 보통 이름을 불러주잖아. 그건 줄 알고 이제 로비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기다렸지. 10분, 20분이 지나도 내 이름이 안 들려. 사람이 근데 또 많았어. 사람이 많아서 오래 걸리나? 했는데 접수처 보니까 그렇게 많이 바빠 보이시진 않는 거야. 눈이 마주쳤어. 저 눈을 읽었거든요. 아, 내가 직접 가야 되는구나. 약 받고 이제 그 다음 병원으로 갔지. 근데 그 다음 병원이 거기서 차로 2분 거리인 거야. 걸어갈 만한 거리겠거니 싶어서 지도를 봤거든요. 아, 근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블럭블럭마다 도로가 되게 커. 너무 애매한 거야. 또 발등도 아프지. 걸으면 진짜 아파 죽겠지. 그래서 그냥 결국 택시를 불렀죠. 상담 받고 방송을 아시잖아. 무슨 일을 하는지. 혹시 그러면은 방송하시면은 뭐 이름 같은 게 있을 거 아니냐? 그래서 새옴이요. 그러니까 유튜브에다가 치신 거야. 이제 새옴을 딱 쳤는데 내 마지막 영상이 그거잖아. 남자친구는 살찜. 여기 남자친구는 살찜이 본인이냐? 네, 맞아요. <laughs> 하고 이거 영상을 트셨나 봐. 이제 보시더니 전혀 못 알아보겠다고.
좋았다 이 중에.
여기 올 때는 쌩얼에 안경 끼고 이렇게 오시는데 너무 어려 보인다고. 지금이 더 낫대. 왜냐면 이제 어른분들 특 애들 쌩얼이 더 이쁘다고. <laughs> 영상에선 이렇게 텐션도 진짜 높고 제스처도 막 크고 그렇다. 거기서는 나 진짜 그냥 네, 비슷했던 것 같아요. 이러면서 그랬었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딱 갖고 이제 택시 타고 또 집으로 왔지. 아니, 뛰는 것도 못해. 리액션도 앉아서 하는 것밖에 못해. 일어서는 거 못해. 2021 새옴을 돌아오려면은 뭐 한참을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돌아가려면은 금방 돌아갈 것 같긴 해. 빼는 게 문제지. 앞자리 6이었던 적은 없어. 앞자리가 5였는데 좀 극후반에 달린 적은 있긴 한데 이제 지금은 뭐 그때랑은 한 18kg 차이 나지 않나. 앞자리 5에서 극후반 달릴 때 이제 그 이후로 이제 몸무게를 안 쟀어.
야 근데 그때랑 고등학교 때랑 언제가 더 쪘었음?
고등학교 한참 쪘을 때 비슷비슷했었을 거예요. 그때는 술 없이 많이 먹었지. 그때는.
살찐 건 모르겠고 코가 두툼해졌는데 연애하나요?
코가 두툼해졌는데 연애를 한다라.
너랑 사귀려면 무슨 요양보호사 자격증 따야 하는 거 아니냐?
<laughs> 아, 힘들 것 같긴 하다. <laughs> 애가 뭐 맨날 아파.
연애하고 궁금.
요양보호사 플러스 입맛이 좀 까다로워야지. 각종 음식 자격증도 필요할 듯.
<laughs> 아, 요리해주면 진심 나야 thank you. 일하고 있는데 갑자기 똑똑똑 밥 가지고 왔어. 와!
근데 그 정도면은 거의 그냥 세바스찬인 것 같긴 한데. 야, 근데 요리 잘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꽤 많을걸? 내가 집에서 밥을 못 해 먹으니까 예전 남자친구가 도시락 싸줬었는데 그땐 그랬었지.
택배로 도시락 보내도 돼요?
택배요? 상하지 않아? 그래도 왔으니까 먹을게요. 그게 옴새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따란.
해달랍니다.
안 돼. 상한다고. 암살이에요. 저한테 해주면 암살이에요. 이제 오는 길에 상해요. 오는 길에. 게다가 이쁘게 보존도 못해. 무슨 그냥 반찬통에다가 넣어야 돼. <laughs> 암살 초콜릿이요? 그게 암살이었나?
특수성에 무시해? 그런 거야?
이거 봐도 이래가지고 또 먹으면은 또 이제 또 다 쉬어가지고 탈난다고. 새옴님 투수가 이거 기껏 만들었는데 안 드시는 건가요? 와, 진짜 새옴님 쩐다. 어쩜 좋아 진짜로. 아니에요. 먹을게요. 보내도 되냐고요? 아니요. 보내지 마. 진짜 상해.
그럼 음식 대신에 빼빼로나 초콜릿 만들어주면 먹어주나? 물록 복불복 있음.
복불복이 있다고? 어? 상하지 않는 선에서는 괜찮긴 한데 복불복이요?
미니 새송이에 초콜릿 발라서 초코송이 박스에 넣어 보내주자.
상해. 그런 음식은 상해요. 내 기분이 상해. 생물도 받아주냐고요? 어떤 막 벌레, 곤충, 생물은 안 돼요. 예. 죽은 곤충도 안 돼요. 생물 죽여서 보내는 거 안 돼요. 걔네들 밥 같은 거 있잖아. 냉동되어가지고 오는 거 있잖아. 그런 거 안 돼요.
아 진짜 보낼라고 방금 팬심 계정 만듦 기대해.
음식, 아 됐어. 음식 안 돼. 보내지 마. 어? 완제품 말고 보내지 마. 진짜 님들 다 고소할 거야.